뭐해? 용용이의 수정 구슬에서 본 요괴들이 신경 쓰여서요. 용용이가 인간계에 나쁜 요괴들이 넘쳐나게 될 거라고 했었지? 네, 원래는 염라대왕님의 허락 없이 요괴가 인간계에 넘어올 수는 없는데 도대체 요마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흠. 옥잠, 친구가 놀러왔어? 친구? 누구지? 어, 쟤는? 어, 시윤아, 어서와. 무슨 일이야? 옥잠, 너한테 해줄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서 왔어. 계속 말은 하지 않았지만 사실은 나 자꾸 이상한 게 보여. 유령이랄까, 요괴 같은 게 옥잠 네 뒤에도 있어. 그리고 마을 여기저기랑 꿈속에서도. 뭐죠? 자, 요괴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나? 어, 말도 안 해. 게다가 목도리까지 들리다니 이건 초유의 사태입니다. 요괴워치 비슷한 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 음... 혹시 옥잠아, 너도 그 유령이 보이니? 보이고 말고 계속 같이 다녔는데. 사실 내가 오늘 이상한 꿈을 꿨거든. 옥잠이랑 함께 어디에 가는 꿈을. 울창산의 입구를 통해 요괴들이 사는 세계로 가게 될 거야. 내가 어릴 때부터 지니고 있던 이 열쇠로. 예견몽인가요? 그건? 그 꿈을 꾸고 나니 나는 반드시 그곳에 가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 혹시 옥잠이라면 내 말을 믿어주지 않을까 해서 찾아온 거라고. 요괴 열쇠인가요? 저기 나랑 같이 그곳에 가주지 않을래? 가능하면 옆에 있는 그 유령도 함께. 시윤군, 전 요괴 집사인 위스퍼입니다. 위스. 아마 시윤군이 꾼 꿈은 요마계 이변과 관련이 있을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모르는 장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모르죠. 가서 직접 확인해 봅시다. 옥잠님, 시윤군, 고고. 내가 꿈에서 본 입구가 있는 그곳, 커다란 나무가 있는 그곳이야. 안녕, 요괴 월드. 자, 최근에 마을에서 요괴들이 대거 출몰하고 있는데 요마계에 무슨 변고가 생긴 모양입니다. 어, 그러던 차에 시온이라는 친구가 와서 네, 요마계로 같이 한번 떠나보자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 친구가 무슨 요괴 열쇠도 들고 있어요. 이 사건의 중요한 키를 쥐고 있는 친구인 것 같은데 아무튼 울창산에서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그 요괴 뽑기 하는 곳 있지 않습니까? 매달? 어, 거기에 요마계 입구가 있다고 하네요. 꿈속에서 난 이 앞에 있는 신목을 통해 요괴들의 세계에 갔었어. 그래, 위스퍼? 맞습니다, 위스. 바로 요괴 엘리베이터. 자, 메달 뽑기를 하는 그 장난감 기계가 있는 곳이 바로 엘리베이터가 있던 곳이군요. 백문이 불여일견 바로 가봅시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요마계로. 자, 점점 스토리가 흥미진진해지는데요. 자, 요괴들의 세계는 어떤 모습일지. 정말 이런 곳을 통해 요괴로, 요괴 세계로 갈 수 있는 거야? 네, 확실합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 근처에 뭔가 있나요? 자, 비석이 하나 솟아 올라왔는데 시운군 부탁합니다. 여기에 열쇠를 꽂으면 되는 거지? 자, 음, 나무가 반응하기 시작했다. 문이 생겼다. 어? 요마계로 가는 요괴 엘리베이터입니다. 자, 눈이 하나 달린 요괴이긴 한데 상당히 귀엽고, 네, 섹시하네요. 심지어 요괴 이름도 모짜요야. 네, 재우지 않겠다는 의지로 충만한데요. 자, 일단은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예전에 육삼 빌딩 가면은 그 엘리베이터 안에 막 그 번호 눌러주고 이런 누나들이 있었는데 요새도 있나요? 네. 아무튼 이걸 타면은, 자, 이곳이 바로 요괴들이 살고 있는 요마계인가 봅니다. 상당히 아름다운데요? 제가 생각했던 약간 지옥의 느낌일 줄 알았는데, 야, 현실보다 더 이쁜 거 아니야? 여기가 요마계? 어쩐지 신기한 곳이네. 꿈에서 본 것과 똑같아. 그런데 왜 익숙한 느낌이 들지? 꿈에서 봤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이곳은 다양한 요괴들이 아주 오래전부터 살고 있던 곳. 옥잠님에게는 낯선 광경일지도 모릅니다. 시윤이가 왜 이 세계를 꿈에서 봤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히 수정구슬에서 봤던 녀석은 이 앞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인간계를 빼앗기 전에 우리가 해치워버리죠. 자, 요마계의 나쁜 요괴를 물리치자. 그러니까 요마계 자체, 그러니까 요괴들이 살고 있는 세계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네, 거기에 일부 나쁜 요괴들이, 네, 인간계를 넘보고 있다. 그들을 어, 잡아야 한다라는 얘기죠. 자, 문 안으로 들어왔더니, 어, 저번에 학교에서 불꽃놀이 할 때 뒤에서 지켜보던 그 요괴다. 넌 그때 만난? 옥잠, 왜 그 녀석을 여기에 데리고 왔어? 그 녀석은 우리들의 마지막 희망, 오징어 회장님을 쓰러뜨리기 위한. 시윤이가? 어쩐지 엄청 화가 난 것 같은데요? 옥잠님 혹시 나쁜 짓이라도? 아무튼 이 앞으로 가게 할 수는 없다. 힘으로라도 돌려보내겠어. 뭐야, 갑자기 싸움 걸어온다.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무기가 나타났다. 자, 상당히, 네, 잘생기고 세 보이지 않나요? 네. 약간 싸워보도록 하죠. 일단 충치백작에, 자, 도트 공격으로. 어, 이무기 머플러? 어, 취소시켰어. 게이드. 암흑충치균.
자, 와, 도트딜 엄청 들어가죠? 자, 완전 잘 부탁해. 좋아요. 자, 이무기는 스스로 정화했다. 와, 스킬, 패시브 스킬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저는 빙의된 거 이렇게 없애려고 하면은 상당히 오랜 시간 막 손으로 계속 바쁘게 움직여야 되는데 쟤는 알아서 정화가 되나 봐요. 빙의 공격이 안 먹히나? 이무기 머플러? 취소 못 시키나요? 안 돼. 대절단으로. 이걸로? 아니야. 취소가 안 돼. 한방 맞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와! 와, 진짜 아프다. 엎지림자 지금 빨피 됐어. 야, 왕사슴벌레는 그래도 피통이 많다 보니까 <laughs> 네, 어, 반피도 안 다네요. 자, 아무튼 다굴에는 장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순식간에 잡아내고요. 이무기. 저기, 넌 누구야? 왜 그때 날 도와줬어? 난 이 앞으로 가야 돼. 길을 비켜줘. 옥잠, 그리고 시운. 나 말이야? 이 앞으로 가려면 너희들은 진실을 알아야만 한다. 이 요마계와 인간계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말이야. 제발 좀 알려줘라. 일찍이 이 요마계에 사는 자들은 염라대왕님 안에서 평화롭게 살았어. 우리 요괴들의 수명은 인간들보다 훨씬 길지. 그래도 결국 끝은 찾아와. 염라대왕님이 돌아가신 뒤 요마계는 나쁜 야망을 품은 요괴들에게 지배를 당했다. 그게 회장인 오징어 녀석과 그 무리들이야. 아하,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고 나서 요마계가 혼탁해졌다는 얘기군요. 돌아가신 염라대왕님은 인간과 요괴가 사이좋게 사는 세계를 바라셨어. 옥잠, 네가 가진 요괴워치도 그를 위해 만들어진 물건이지. 염라대왕님은 우리 요괴들에게 그 뜻을 남기고 돌아가셨어. 그런데 그 오징어 녀석은 요마계의 왕이 되어 평화를 무너뜨렸다. 그뿐 아니라 녀석들은 요마계의 인간계까지도 지배하려고 하고 있어. 그럼 혹시 인간 세계에 나쁜 요괴들이 나타났던 것도? 자, 내가 몇 번이나 요괴에게 습격을 당한 것도 어쩌면 그 때문? 돌아가신 대왕님께는 아들이 있었지. 하지만 그의 힘은 아직 각성하지 않았지. 그는 우리들의 요괴들의 희망이었어. 그래서 그 힘이 각성하길 기다리고 있었지. 우리는 그의 기억을 지우고 평화로운 인간계로 보냈다. 그게 바로 시온이인가 봅니다. 서, 설마? 옥잠? 넌 다른 인간들과는 달리 요괴의 존재를 받아들였다. 그런 너에게라면 염라대왕님의 아들인 시온이를 맡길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 오징어 녀석을 쓰러뜨려줘, 옥잠. 고마워. 널 믿길 잘했어. 전투 중에 힘이 필요해지면 날 불러줘.
나는 뭘 하면 될까? 시은군, 당신은 인간계로 돌아가세요. 오징어 녀석을 쓰러뜨리는 일 따위 옥잠님에게는 껌이니까요. 이 새끼 또 설레발친다. 분명 당신의 힘이 다음에 필요할 시기가 있을 겁니다. 알겠어, 난 초등학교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시윤이는 내가 데려다 줄게. 오징어 회장을 부탁해. 와, 그러니까 염라대왕이 죽고 그 뒤를 네, 오징어 회장이 정권을 잡았는데 인간계까지 지배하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근데 문제는 왜 염라대왕의 아들이 그리고 이무기가 네, 처리를 안 하고 왜 내가 해야 되는지. 나는 염라대왕님께 이 요마계 관리를 임명받은 빨간 도깨비. 염라대왕님이 돌아가셨다고는 하나 그 임무를 소홀히 할 수는 없다. 그러니 이 빨간 도깨비가 너희들을 심사해주지. 와, 도깨비 밤에 보이는 그 녀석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심사를 하고 있는 중인가요? 음, 너희는 그동안 열네 개의 부탁을 들어주었구나. 보아하니 그동안 사람들의 부탁 하나도 제대로 들어주지 못한 모양이군. 너희처럼 게으른 녀석들은 이곳을 통과할 자격이 없다. 자신의 행실을 반성하며 배가 고플 때까지 움직이거라. 뭐야, 못 지나가? 어? 바닥에 구멍 생겼다. 아! 그러니까 서브 퀘스트를 제가 안 하고 거의 메인캐 위주로만 했는데, 네, 이런 귀찮은 일이 또 생겼네요. 자, 이곳은 거대한 컵케이크 존재하는 네, 지옥인데, 네, 여기서 바쁘게 움직이라고 하네요. 어릴 때 막 그런 거 있지 않았어요? 너희들 음식 남기면은 나중에 지옥 가서 너희들이 버린 음식 계속 먹으면서 살 거라고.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자, 자꾸 먹어. 어차피 너도 부탁을 많이 안 들어줘서 빨간 도깨비한테 혼이 난 거지? 뭐 부탁을 들어주는 게 귀찮긴 해. 이해는 간다고 그 기분. 그래서 이제 돌아가려고? 안 돼. 그냥은 못 가지. 너한테 부탁하기는 그렇고, 그렇다면 숨바꼭질이라도 할래? 자, 서브 퀘스트를 안 한 죄로 네, 이런 귀찮은 퀘스트를 추가로 받게 되었는데, 차라리 서브퀘 안 하고 그냥 네, 여기 와서 어, 예, 손이막 얘를 찾는 퀘스트를 하는 게, 어, 진행은 더 빠릅니다. 자, 얘네한테 일일이 말을 걸어야 되는데, 네, 구석에 오면 여기 있고요. 네, 퀘스트는 제가 자세하게 공략을 다루지는 않을게요. 하지만 얘네가 상당히 구석구석 숨어 있기 때문에 막 컵케이크 안으로 들어가서 막 구석구석 찾으러 다녀야 됩니다. 좀 귀찮긴 해요. 자, 아무튼 성공하면 이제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인기마너스한테 말을 걸면요. 아니, 올라가는 길이 있네. 야, 저렇게 봉 잡고 올라가려면은 어깨랑 등 근육이 상당히 좋아야 되는데, 팔 힘이랑. 자, 아무튼 첫 번째 관문 통과했고요.
스톱! 여기서 스톱! 아까는 빨간 도깨비였는데 이번엔 파란색이네요. 하지만 난 돌아가신 염라대왕님께 이곳을 지키라는 명령을 받았다. 낯선 인간들은 그냥 통과시켜줄 수는 없고 심판을 받아야겠지. 염라대왕님은 내게 말씀하셨지. 이곳을 지날 수 있는 건 어른뿐이라고. 이놈들이 아이일 경우에는 이곳에서 돌아가야만 한다. 내 놈들은 어른이냐 아니면 아이냐? 정직하게 대답해라. 귀 쫑긋. 귀엽다. 자, 어른이면은 네, 통과할 수 있는데 솔직하게 대답하라고 하니까 그냥 아이라고 대답하면 순순하게 이곳을 비켜줍니다. 여러분들 솔직한 게 좋아요. 네, 살아가다 보면은 네, 거짓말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긴 해요. 선의에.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네, 정직하게 살다 보면은 네, 주위에 사람들도 많아지고요. 네, 언젠간 여러분들의 진가를 인정받을 날이 옵니다. 자, 이곳은 눈이 내렸나요? 바닥에 하얀데? 와, 이번에 도깨비는 상당히 무섭게 생겼다. 검정 도깨비. 힘이 장사인 검정 도깨비다. 힘을 인정받아 이곳을 지키고 있지. 엄청 세 보이긴 하네요, 진짜. 염라대왕님은 어떻게 그렇게 무정하게 가버리시나. 자, 어쨌든 이번에 심판받을 내용은 날 뚫어져라 본다. <laughs> 무서워. 그동안 너희가 전투한 횟수는 삼백이십이 회군. 흠흠, 생긴 것과는 다르게 상당히 거친 녀석들이로구나. 이 몸은 너희가 마음에 들었다. 이곳을 통과시켜주지. 자, 이번에는 다행히 무사 통과를 했네요. 그러니까 제가 빠른 진행을 위해서 네, 보스급 전투를 앞두고 약간 노가다를 계속 진행을 해왔는데 덕분에 네, 이번에는 원큐에 통과가 되네요. 다행입니다. 자, 이번이 최종 관문인 것 같은데요. 자, 이쪽에 오징어 회장, 염라대왕의 뒤를 이은 이 녀석이 나쁜 짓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요마계와 인간계 모두를 지배하려고 하는 속셈을 지니고 있다. 옥잠님, 저 녀석입니다. 오, 징어, 징어. 내가 바로 요마계를 지배하는 오징어 회장님이다, 징어. 인간의 아이 따위가 잘도 여기까지 왔구나, 징어. 요괴와 인간의 친구가 되다니 안 돼, 징어. 그럼 안 돼. 이 세상은 인간보다 우수한 우리 요괴가 손에 넣어야 한다, 징어. 물리적으로 얘네들이 더 세긴 하죠, 요괴들이. 초능력도 있고. 우리처럼 자신의 의지로 인간과 함께 사는 요괴도 있습니다. 그걸 완전히 무시한 시점에서 당신은 지배자가 될 자격이 없어요.
어, 지배할 자격이란 건 그냥 센 사람이 네, 좌지우지 하는 거죠. 내 친구들은 그걸 바라고 있지 않아. 사이좋게 살고 싶어. 그런 생각이 과연 올바를까, 징어? 요괴에게도 새로운 시대가 필요하다. 힘없이 나약한 너희 같은 녀석들이 내 야망을 방해할 순 없어, 징어. 자, 드디어 오징어 회장과의 전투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 녀석을 물리치면은 모든 그, 네, 요마계에 의해서 인간계가 잡아먹히는 일은 없을 것 같은데 한번 상대를 해보죠. 자, 악마의 오른손 생각보다 딜 강력하게 들어오진 않고요. 보노보노가 피도 안 많고 방어력도 낮은데, 네, 빙의가 걸리긴 했습니다만은, 자, 충치백작, 네, 다리 두 대 맞았는데 에너지 별로 안 달죠? 자, 에너지 빨리 다는 것 좀 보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좋아, 열심히 때려. 자, 염라대왕의 뒤를 이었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약하군요. 그래도 에너지는 되게 많다. 자, 빙의만 그때그때 잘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오징어 먹물. 아하, 빙의. 자, 세 명한테 전부 다. 자, 요력 차지? 오징어의 습격 앞으로 삼 초. 자, 지금 다리로 막고 있어서 중간에 캔슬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무리 극딜을 해도. 자, 앞으로 이 초, 앞으로 일 초. 과연 어떤 기술이 나올지. 한 방에 뒤지면 안 되거든요. 오징어를 무시하지 마! 와, 임팩트는 되게 멋있는데, 네, 딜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진 않군요. 기존에, 네, 그전에 그냥 보스들에 비해서 특별히 강한 거를 못 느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한 건 충치백작이 진짜 좋아요. 네, 이 암흑의 충치군을 사용하면 지금 데미지 딜은 평균 한 백 정도 들어가는데 얘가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아파하면서 지금 데미지가 총 오백칠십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도트들이 진짜 엄청난 거예요. 이게 한 뭐 얼마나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충치백작 초반에 네, 얻으신 분들은 네, 뭔가 안 센 것 같다 싶어서 버리지 말고 꼭 쓰세요. 네, 나중 가면은 진짜 효자노릇 합니다. 그리고 네, 충치백작은 성격을 좀 바꿔줄 필요가 있죠. 물리 형태로. 어쨌든 승리! 자, 이제 모든 일이 끝났나요? 이렇게 싱겁게 끝날 만한 스토리가 아닌데.
나약한 인간 녀석, 내 야망을 깨부수다니 징어. 나약한 친구한테 졌다는 얘기는 자기가 더 나약하다는 얘기겠죠? 당연합니다. 인간들의 세계는 인간이 관리해야 돼요. 자, 그것을 빼앗는 모습을 같은 요괴로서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오징어, 징어, 난 반드시 부활할 것이다, 징어. 그리고 요마계에 군림하여 인간계를 내 것으로 다시 만들겠다, 징어. 그때까지 기다리려무나. 아, 기다리면 안 되지. 여기서 끝을 내야죠. 끝을 내야지. 이대로 보내줄 거야? 그 오랜 싸움도 전투도 이겼는데 이래서 안 된다니까. 자, 이렇게 항상 힘든 전투를 치른 뒤에 아주 마음 좋게 다 놔줘. 놔주면 안 돼요. 거기서 완전히 싹을 잘라버려야지. 그건 그렇고 실로 긴 전투였네요, 옥잠님. 그렇지도 않았어. 아무튼 이걸로 인간계는 평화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도 삼시세끼 낮잠도 보장되는 집사 생활로 돌아갈 수 있겠네요. 삼시세끼 뭘 먹고 살긴 하니? 아유, 다행이다. 그럼 옥잠님, 인간계로 돌아가죠. 그래. 시훈이를 안심시키기 위해서라도 우선은 보고하러 갈까요? 자, 학교에서 기다리고 있는 시훈이에게 염라대왕의 아들 시훈이. 걔가 진짜 본래 요괴 모습으로 네, 변신을 하면 어떤 모습일까? 되게 무서운 그런 모습이겠죠. 염라대왕의 아들이니까. 자, 어쨌든 오징어 대왕이 도망갔기 때문에 그 녀석의 숨통을 끊을 때까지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은 염라대왕의 아들인 시윤이한테 보고를 하러 가죠.